안녕하세요 여러분. 조혜련과 박미선, 항암병동에서 다시 쓰인 우정의 의미. 눈물로 시작해 희망으로 끝난 한 번의 병원 방문 이야기. 어느 겨울 오후, 조혜련은 조용히 병원 유방암 병동으로 걸어 들어갔다고 상상해보자. 문을 여는 순간부터 공기는 이미 다르게 느껴졌다. 차갑고 건조한 공기, 은은한 소독약 냄새, 어딘가에서 들려오는 흐느낌과 낮은 신음소리가 뒤섞여 있었다. 늘 스튜디오의 조명과 관객의 웃음 속에 서있던 개그우먼에게 이 공간은 너무도 낯설고 또 너무도 잔인한 현실의 온도였다. 그 복도를 걸으며 그녀가 가장 먼저 떠올린 이름은 단 하나였을 것이다. 언니, 박미선. 두 사람의 관계는 화려한 스캔들이나 자극적인 예능 장면으로 설명되지 않는다. 80년대 말과 90년대 초 여성 코미디언이 지금보다 훨씬 적었던 시절, 서로 다른 시기에 방송국에 들어와 같은 공기 속에서 버텨온 동료이자 선후배다. 한 명은 안정적인 진행과 따뜻한 공감으로, 한 명은 몸을 던지는 개그와 거침없는 에너지로 살아남았다. 그러나 그 다른 스타일의 이면에는 같은 질문이 있었다. 여자로서, 엄마로서, 예능인으로서 얼마나 더 버틸 수 있을까? 그 질문을 누구보다 솔직하게 나눌 수 있는 상대가 바로 서로였다. 그날 병동 복도에서 조혜련이 다시금 깨닫는 것은 단순히 동료 이상의 감정이었다. 수십 년 동안 대기실을 함께 지나고 수많은 녹화장의 긴장을 공유하며 서로의 전성기와 슬럼프를 곁에서 지켜봐온 사람. 방송 스케줄이 겹치지 않아도 서로의 소식을 자연스럽게 확인하게 되는 사람. 그 관계는 프로그램 편성표에 적히지 않는, 그러나 누구보다 견고한 인간적 동맹에 가까웠다. 그래서 유방암 투병 사실을 들었을 때, 그리고 항암 치료로 머리를 밀었다는 소식을 접했을 때 조혜련이 느꼈을 충격은 단지 걱정이 아니라 마치 가족의 일이 된 것 같은 절박함이었을 것이다. 병실 문 앞에 서서 손잡이를 쥔 채 한동안 움직이지 못하는 순간 그녀의 머릿속에는 아마 이런 생각이 스쳐갔을지 모른다. 나는 늘 언니를 따뜻하고 여린 사람이라고만 생각하지 않았나. 혹시 내가 알고 있던 박미선은 너무 일부가 아니었을까. 그 문을 열고 들어가는 순간 조혜련은 자신이 알던 선배, 동료, 언니의 또 다른 얼굴과 마주하게 된다. 병실 안에서 민머리로 앉아있는 박미선의 모습은 연약한 환자가 아니라 이미 결심을 끝낸 사람의 표정에 가까웠을 것이다. 조혜련이 눈물을 삼키고 가까이 다가가 조용히 물었을 때 언니 이걸 혼자 했어요 하고 떨리는 목소리로 묻는 그 순간 두 사람의 관계는 단순한 선후배를 넘어선다. 방송이라는 격전지에서 함께 버티던 동료가 이제는 생과 사이 경계가 드리워진 병실에서 손을 맞잡고 있는 장면. 그 장면 속에는 여성 코미디언으로서 버텨온 세월, 엄마로서 지켜온 가족, 그리고 한 인간으로서 감당해야 하는 병의 무게가 한꺼번에 겹쳐진다. 그래서 조혜련의 마음은 울컥할 수밖에 없다.
이 병실 안에서 그녀는 인기, 시청률, 화제성보다 더 근본적인 질문과 마주하기 때문이다. 우리는 어떻게 살아왔고 이제 어떻게 버텨야 하는가? 유방암 병동은 겉으로 보기엔 그저 또 하나의 병동일 뿐이다. 하지만 문을 열고 한 발자국 안으로 들어서는 순간 그곳은 완전히 다른 세계가 된다. 머리를 짧게 자르거나 완전히 민 여성 환자들이 복도와 병실을 오가고 수액줄과 휠체어, 보호자의 손이 뒤엉켜 작은 전쟁터 같은 풍경을 만든다. 누구도 큰 소리로 울지 않으려 하는데 그렇다고 완전히 감추지도 못한다. 병원의 조용함 속에서 숨죽인 눈물과 낮게 새어나오는 한숨이 더 크게 들리는 공간. 그곳이 바로 항암병동이다. 조혜련이 복도를 걸으며 바라본 풍경은 아마 평생 잊히지 않는 장면이 되었을 것이다. 민머리로 모자를 눌러쓴 채 병실 문 앞 의자에 앉아있는 한 중년 여성, 옆에서 그 손을 잡고 고개를 숙인 남편, 멀리 복도 끝에서 간호사에게 결과를 묻다가 그 자리에서 무너지듯 주저앉는 보호자의 뒷모습. 누군가는 주치의의 설명을 들으며 연신 고개를 끄덕이지만 눈빛은 이미 다른 세계를 바라보는 것처럼 멍해져 있다. 어떤 할머니는 휠체어에 앉은 채 창밖만 바라보고 있고 그 옆에 선 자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손등만 토닥이고 있을 뿐이다. 이 병동의 공기가 무거운 이유는 단지 고통의 정도가 심해서가 아니다. 이곳에 있는 거에 모든 환자가 알고 있기 때문이다. 이 치료가 단지 감기나 단순 수술의 회복이 아니라 생존의 시간과 직결되어 있다는 것을. 그래서 사람들은 서로의 눈을 오래 마주치지 못한다. 혹여 상대방의 눈물 속에서 자신의 미래를 미리 보게 될까 두려워서, 혹은 이미 떠나보낸 누군가의 얼굴이 겹쳐질까 봐서. 그 공기 속에서 조혜련은 한 가지 사실을 더 절실하게 깨닫게 된다. 박미선은 지금 이 공간을, 이 냄새를, 이 공기를 온몸으로 견디고 있다는 것이다. 복도 끝 휠체어에 앉아 거의 움직임이 없이 숨만 고르는 한 환자를 스쳐 지날 때 간호사가 낮게 말한다. 저분은 이제 많은 시간이 남지 않으셨어요. 이 짧은 문장은 병동 전체의 현실을 상징하는 한 줄의 자막처럼 가슴에 박힌다. 병원 드라마나 예능에서 접하던 장면이 아니라 실제로 누군가의 곁에서 벌어지고 있는 현재형의 이야기라는 사실이 주는 충격. 그 순간 조혜련은 박미선의 병실 문을 열기 전부터 이미 마음속에서 울컥 올라오는 감정을 숨길 수 없게 된다. 하지만 이 절망의 공간에도 분명 다른 얼굴이 존재한다. 누군가는 새로운 항암 스케줄을 받아들고 다시 한번 싸워보자고 결심한다.
어떤 환자는 오늘 하루만큼은 웃어보자며 민머리 위에 밝은 색깔의 비닐을 눌러쓴다. 또 어떤 이는 투병 중인 본인을 위해 가족이 준비해준 작은 케이크 앞에서 조심스레 촛불을 분다. 절망과 희망, 두려움과 유머, 포기와 도전이 매일 교차하는 이 공간은 고통만이 아니라 인간의 복합적인 감정이 가장 극단적으로 드러나는 곳이기도 하다. 그래서 항암병동의 풍경은 냉혹하지만 동시에 숭고하다. 모든 사람이 각자의 속도로 두려움과 계약을 맺고 각자의 방식으로 희망을 붙잡고 있기 때문이다. 조혜련이 이 광경을 바라보며 느낀 공포는 단지 죽음에 대한 공포가 아니라 이 치열한 싸움의 한복판에 박미선이라는 이름이 있다는 사실에서 오는 참혹함이다. 동시에 그녀는 그 현실 속에서도 여전히 웃음을 잃지 않으려는 언니의 얼굴을 떠올리며 이 공간이 절망만이 아니라 기적이 일어날 수 있는 자리이기도 하다는 희미한 믿음을 붙잡는다. 박미선이 항암으로 인해 머리카락이 모두 빠질 것을 알고 먼저 머리를 밀었다고 고백했을 때 많은 사람들은 충격과 동시에 묵직한 감동을 느꼈다. 대부분의 환자에게 머리카락을 잃는다는 것은 단순한 외형의 변화가 아니라 정체성의 일부를 잃는 일에 가깝다. 여성에게 머리는 오랫동안 아름다움, 자기 표현, 자존감의 상징이었다. 그 머리를 스스로 밀어버린다는 것은 병 앞에서 수동적인 피해자가 아니라 싸움의 주도권을 스스로 주겠다는 선언에 가깝다. 머리는 다시 자라니까요. 지금은 이 싸움이 먼저예요. 그녀가 이런 태도로 자신의 민머리를 받아들였다는 사실은 단지 예능인의 입담이 아니라 투병을 대하는 철학에 가깝다. 어차피 빠질 머리라면 움켜쥐고 끌려가기보다 내가 먼저 놓아버리겠다는 결단. 통제할 수 없는 것들이 너무 많은 병의 세계에서 통제할 수 있는 것 하나를 스스로 선택해버리는 행위. 이 선택이 바로 박미선이 보여준 강인함의 본질이다. 더 인상적인 것은 이 과정을 숨기지 않고 공개했다는 점이다. 그녀는 민머리 프로필을 찍어 공개했고 그 배경에는 딸의 권유가 있었다고 말한다. 가족이 함께 선택한 사진, 투병의 흔적을 숨기지 않고 기록으로 남기는 선택. 이 과정은 병을 부끄러운 비밀이 아니라 삶의 일부로 받아들이는 작업이다. 그리고 그 사진을 본 수많은 암 환자와 그 가족들은 느꼈을 것이다. 아, 나도 숨지만은 않아도 되는구나. 나의 변한 모습도 한 인간의 역사로 감당해도 되는구나. 여기에 조혜련의 응원이 더해지면서 그 메시지는 더욱 선명해졌다. 멋진 언니, 존경합니다. 이 짧은 문장은 박미선 개인을 향한 응원을 넘어 병과 싸우고 있는 모든 이들을 향한 존중의 선언이 되었다. 암 환자를 불쌍한 대상, 보호해야 할 객체로만 바라보는 시선을 넘어 치열하게 싸우고 있는 강인한 사람으로 바라보는 관점. 두 사람의 관계가 만들어낸 이 장면은 예능계를 넘어 사회 전반에 중요한 질문을 던진다.
우리는 병과 싸우는 사람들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가? 박미선이 방송을 통해 투병과 민머리를 드러낸 이후 많은 시청자들이 자신의 경험을 나누기 시작했다. 본인의 항암 경험, 가족의 투병 이야기, 병동에서 겪은 두려움과 기적의 순간들. 그녀의 고백 하나가 수많은 이야기에 불을 붙인 셈이다. 이 과정은 단지 연예인의 사생활 공개가 아니라 암이라는 단어에 붙어있던 침묵과 수치심을 조금씩 걷어내는 사회적 움직임이기도 하다. 병을 숨기지 않고 말하는 것, 두려움을 감추지 않고 드러내는 것이 어떻게 용기가 되는지를 그녀는 몸소 보여주고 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박미선이 여전히 웃음을 잃지 않으려 한다는 점이다. 투병 중임에도 자신을 퓨리오사에 빗대어 농담을 던지고 머리를 밀면서도 언젠가 다시 자랄 머리를 상상하며 웃어보려는 태도. 이는 현실을 부정하는 억지 긍정이 아니라 절망 속에서 최소한의 존엄과 유머를 지키려는 치열한 선택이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박미선이라는 예능인의 진짜 힘이 드러난다. 남을 웃기기 위해 살아온 사람이 이제는 자신의 고통까지도 삶의 일부로 안아 올리며 또 한 번 누군가의 마음을 일으켜 세우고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지금 박미선은 단순히 유방암을 앓고 있는 한 연예인이 아니다. 그는 삶의 한복판에서 넘어지지 않으려 애쓰는 한 사람으로서, 그리고 다른 환자들에게 조용히 말을 걸어오는 동료로서 존재한다. 머리는 다시 자라고 체력은 회복될 수 있다. 그러나 진짜 중요한 것은 그 과정에서 자신을 어떻게 바라보고 타인을 어떻게 바라보는지에 대한 질문이다. 박미선은 그 질문에 이렇게 답하는 듯 보인다. 나는 숨지 않겠다. 이 시간마저도 내 삶의 일부로 끌어안겠다. 그리고 그 곁에서 조혜련이 말없이 손을 잡고 서 있다. 언니, 나는 언니가 약한 줄 알았어. 그런데 아니야. 여기까지 걸어온 사람은 강한 사람이야. 이 한 문장은 지금 이 순간에도 병원 어딘가에서 투병 중인 수많은 박미선과 수많은 조혜련들에게 전해질 수 있는 문장이다. 서로의 싸움을 존중하고 서로의 두려움을 이해하며 끝까지 손을 놓지 않겠다는 약속. 바로 그 약속이 병동의 무거운 공기 속에서도 여전히 희망이 숨 쉴 수 있게 만드는 힘일 것.